새로운 생각, 새롭게 만드는 서울 새활용 플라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서울 새활용 플라자, 줄여서 에스유피를 함께 탐방하고 다양한 업사이클링 기업들을 소개해드릴 에스유피의 마스코트 수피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뒤로 보이는 이 아름다운 건물이 바로바로 서울 새활용 플라자 에스유피인데요. 어떤 곳인지 너무 궁금하시다고요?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스유피는 서울 업사이클링 플라자의 줄임말로 지구자원의 생산과 소비가 선순환하는 서울로 거듭나기 위한 서울시의 실천 노력의 하나로 재생특구인 여기 성동구 장안평에 만든 시설인데요. 그럼 저와 함께 에스유피로 들어가서 어떤 시설과 기업들이 있는지 한번 둘러볼까요? Let's go! 우와, 새활용 제품들이 가득한 이곳은 어디죠? 새활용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는 새활용 모델하우스, 새활용 하우스입니다. 보시면 다양한 새활용 제품들을 전시해 두었고요. 실생활에 접목한 공간입니다. 꿈꾸는 공장! 이곳에서는 에스유피의 방문객과 입주자, 관련 종사자분들이 필요한 도구를 빌려 제품을 만들고 고치고 교육하는 공간입니다. 그야말로 지속 가능한 환경을 꿈꾸는 그런 공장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 층에는 방문객 여러분들이 다양한 새활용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새활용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마켓과 다양한 체험 키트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슈퍼마켓이 있습니다. 삼 층과 사 층엔 앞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디아이와이 만들기 프로그램에 참여한 열한 개의 새활용 기업들이 입주해 있는데요. 소개해드릴게요. 폐유리병을 활용해 다양한 업사이클링 제품을 제작하고 있는 버즈더 퍼즈. 폐원단에 자수와 디자인 요소를 접목해 업사이클링 제품을 제작하는 유일자수. 지속 가능한 삶의 가치를 담은 공간 디자인을 추구하는 리사이클링 기업 윤앤코. 디자인의 전 과정에서 친환경을 실천하는 지구와 함께하는 디자인 기업 오픈어스. 옷장 속에 잠들어 있는 옷을 인형으로 재활용하는 기업 보네까. 다양한 업사이클링 키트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플레이백. 밴드 공예로 재생지를 재활용하는 기업 리코셰.
지속 가능한 지구와 사회를 위한 수공예 작품을 만드는 기업, 특별한 사람들. 오염된 폐가죽을 실용적인 가죽 공예품으로 재활용하는 기업, 엘씨엔디. 폐목재를 재활용해 목공예품으로 재탄생시키는 기업, 네네로. 객관적 기준의 가치 소비를 지향하는 마켓 플랫폼, 주식회사 그레디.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한 한 걸음을 달려가고 있는 서울새활용플라자 열한 개 기업의 디아이와이 만들기 프로젝트 대표님들을 찾아 만나보겠습니다. 저 수피와 함께 출발!